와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화봉 소믈리에입니다. 오늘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소피텔 서울 6층에 위치한 콩코드 연회장에서 칠레 최고의 와인 중에 하나인 클로 아팔타의 새로운 빈티지를 함께 테이스팅하는 마스터 클래스가 진행되고 있고, 제가 브랜드 앰배서더로 활동하고 있어 그 현장을 소개시켜드리는 컨텐츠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클로 아팔타는 항상 칠레 와인, 특히 각 생산자들이 내세우는 아이콘 와인의 지표가 되었습니다. 남미 최초로 세계적인 와인 평론가인 제임스 서클링에게 2014년 빈티지가 100점을 수상하였으며, 뒤이어서 2015년, 2017년, 그리고 오늘 테이스팅하는 2021년까지 총 4번의 100점을 수상한 남미 최초의 와이너리가 되었습니다. 더불어 남미 최초의 와인 스펙테이터 100대 와인에서 1위 수상을 하였으며, 2024년 돈 멜초의 수상 이전까지 유일한 칠레 와인 1등을 거머쥔 와이너리였습니다. 더불어 1위를 수상하기까지 이미 과거에 예열하는 과정도 있었습니다. 2003년도엔 3위, 2004년도엔 2위, 그리고 2008년도에 2005년 빈티지가 1위 수상으로 3년 동안 생산한 와인이 연속으로 top 5에 들어간 희귀한 기록이자 1, 2, 3위를 모두 수상한 최초의 기록으로 남게 됩니다.
2022년에 독자 경영체계로 전환하여 새롭게 레뱅이라는 사명으로 변경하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현재 17개 국가에 60여 개의 브랜드를 통해서 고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라포스톨은요, 바로 레뱅이 선보이는 대표 칠레 와이너리입니다. 보통 이제 daily급으로만 여겨지던 칠레 와인의 프리미엄이라는 새로운 지평을 전 세계에 펼쳐준 와인이고요. 개척 정신과 사명감으로 전 세계에 아팔타밸리 산지를 알리고 있는 선구자적인 위치에 있는 와이너리입니다.
In everything we do at Martín Lapostolle. Well, to keep the legacy alive, is important to know what you actually know. And for us, it's the French know-how of winemaking. And that is really what we brought to Chile, is the search for the terroir and to really express the terroir in the wine. That's what we do.
Our organic and biodynamic practices come from a French spirit. We want to make wines with character, elegance, and that can talk.
오늘의 행사의 부제는 바로 정점입니다. 특히 우리는 어떤 것이 최고 혹은 최상의 상태를 이르렀을 때 흔히 정점에 이르렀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모두 이 정점에 이르기 위해 수많은 노력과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이 정점에 오르게 되면 아래에 있는 것들에게는 이제 선망의 대상이 되고요. 이루고자 하는 목표, 최고라는 수식어의 표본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께 선보이는 라포스텔과 끌로 아팔타는 단순한 칠레 아이콘 와인이 아닌 칠레 와인의 정점을 보여주는 와인으로 많은 생산자, 소믈리에, 와인 매니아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끌로 아팔타의 신규 빈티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오늘 또 하나의 정점에 서 계신 분이죠. 예, 바로 이곳에 소피텔 앰버서더 서울의 식음료 총괄을 맡고 계신 정화봉 이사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무겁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죠? 정점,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저희가 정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소믈리에를 조금 한 20년 가까이 해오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한창 소믈리에를 할 때 칠레 와인들이 정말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왜냐하면 2004년도에 다 아시는 것처럼 FTA, Free Trade Agreement를 저희가 칠레랑 가장 먼저 맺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미국이라든지 EU랑 다 FTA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15%의 관세들이 다 이제 날아간 상황이지만, 그때만 해도 칠레 와인들이 굉장히 또 와인 시장이 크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이제 지금도 여전히 물론 인기가 있지만 그때가 훨씬 더 인기가 많았던 몬테스부터 시작해서 1865나 카르멘이나 이렇게 네이밍은 굉장히 짧으면서 임팩트 있던 와인들이 국내에서 많은 시장 점유율을 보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게 벌써 한 20년 전이니까요. 올해가 지금 2025년이니까 2025년이 된 이 시점에서 레뱅이 독점 수입하고 있는 이 라포스텔의 오늘 지금 앞에 보시는 5가지의 와인은 그 라포스텔 와이너리가 만들고 있는 와인 중에 top 와이너리인 클로 아팔타의 레인지 3개와 또 새롭게 2019년에 출시한 리카니 출시하면서 2021년도에 지금 앞에 계시는 마지막 클로 아팔타 2021년이 지금 제임스 서클링 100점이거든요. 참고로 이 클로 아팔타가 놀랍게 제임스 서클링 100점을 4번 받은 남반구 와이너리 중에 유일한 와이너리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드리면 아니 라포스텔 클로 아팔타가 그런 와인이었어 이렇게 다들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서 저와 함께 1시간 정도 제가 어떤 주관적인 저의 얘기보다는 클로 아팔타가 가지고 있는 객관적인 이야기와 스토리를 함께하고, 또 오늘 처음으로 출시한 리칸이라든지 클로 아팔타의 2021년 하이라이트 와인들을 함께 tasting하고 이야기하면서 저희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는 것처럼 클로 아팔타를 이야기하는 영어의 키워드는 되게 심플한 것 같습니다. French in essence, Chilean by birth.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요 바텐더, 저도 이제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는 mixologist 했던 기억이 있는데, 빼놓을 수 없는 리큐어 중에 하나가 그랑마니에르입니다. 여러분 그 그랑마니에르의 그 마니에르가 바로 라포스텔의 설립자인 것이죠. 지금 6대손, 아까 저희가 영상에서 만나봤던 분이 6대손이고 아마 제임스 서클링 국내 행사 하시면 항상 국내에 들어오시는 걸로 알고 계십니다. 지금 6대째 직계가족으로 내려오고 있고, 1994년도에 와이너리가 설립되면서 지금 이 아이콘 와인인 클로 아팔타는 정확히 3년 뒤인 1997년도에 처음으로 클로 아팔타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때가 이제 굉장히 많은 top 와인들이 생겼던 해입니다. 뭐 알마비바도 같은 해였고, 몬테셈이 1996년, 물론 돈멜초가 콘차이토로가 워낙 칠레를 대표하는 회사였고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1987년도에 돈멜초가 만들어지게 되고, 2008년도에 와인 스펙테이터 1등은 칠레 와인 중에 처음으로 클로 아팔타가 하게 되는데, 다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이제 돈멜초가 2024년도에 1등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뭐든지 그 역사의 history를 봤을 때 저희가 뭐 영어로 치면 pioneer, 개척자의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오늘 아마 이 클로 아팔타를 저와 함께 1시간 동안 보시는 데 있어서 그런 최초의 처음으로 했던 그런 것들이 어떤 기준점을 제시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에서 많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지금 앞에 보이시는 굳이 한글로 해석을 하자면 French in Essence라는 게 결과적으로 아까 그랑마니의 6대손이 직접 와이너리 select했기 때문에 여전히 프랑스의 많은 winemaking 기술이 들어가고, 네, 오늘 이 이름 클로 아팔타라는 게 결과적으로 콜차쿠아 밸리의 미셸 롤랑과 함께 전 세계 지역을 투어하면서 본인들의 최고의 와이너리를 만들겠다는 의지로 바로 select한 곳이 아팔타이고, 그것을 이름으로 넣어서 클로 아팔타를 넣기 때문에 라포스텔을 얘기하는 저 키워드는 역시 이 키워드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라포스텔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프랑스 winemaking 기술과 칠레 천연의 terroir가 라포스텔을 상징하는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로 아팔타는 항상 제가 앞서 이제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데이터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남미 최초의 제임스 서클링 100점을 수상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tasting할 2021년도가 이제 네 번째로 100점을 줬던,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미에서는 네 번 이상 100점을 맞은 와이너리가 저도 이제 사실 이거 준비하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어쨌든 남미에서 처음이라고 합니다. 같은 와이너리가 100점을 많이, 세 번 100점 받은 와이너리는 꽤 있는 것 같은데 네 번까지 받은 와인은 현재 클로 아팔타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남미 와인 최초의 와인 스펙테이터 1등을 했고요.
네. 그다음에 요거 그 각기 다른 빈티지가 1, 2, 3위라는 그 스토리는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점점 고조시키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2003년도에 와인 스펙테이터 100대 와인에 3등을 했고, 그 다음 연도에 2004년도에 2등을 했고, 그리고 이제 2005년도에 제 기억으로 2008년 빈티지, 2008년도에 이제 2005년 빈티지로 이제 1등을 거머쥐었죠. 그리고 그렇게 1, 2, 3위를 또 같이 수상한 유일한 와이너리가 까사 라포스텔의 클로 아팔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얘기는 여기 뭐 소믈리에분들 와 계셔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넣고 싶어서 넣었던 페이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World Best 50 레스토랑은 미쉐린 가이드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미쉐린 가이드는 특정한 도시를 파헤치고 있죠. 국내 지금 2016년도 11월 7일 날 포시즌 호텔에서 서울이 아시아에서 7번째로 별을 받은 도시가 됐고, 올해는 2025년 2월 26일 날 조선호텔에서 서울의 9번째 결과가 release 됐습니다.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내년이 서울도 미쉐린 결과를 받은 10주년에 이제 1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World Best 50 레스토랑은 더 레스토랑이라는 이제 영국의 잡지가 우리가 월드컵 하는 2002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관심도 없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1등을 했던 레스토랑들의 굉장히 많은 뛰어난 것들, 대표적인 게 이제 엘불리가 되겠죠. 스페인의 엘불리가 연속해서 1등을 거머쥐었고, 더불어서 이제 2000년 후반부에 노마란, 덴마크의 노마란 레스토랑이 거의 연속 3년 연속 1등을 거머쥐고, 그런 history들이 어떻게 보면 노마를 우리가 또 Nordic Cuisine이라든지 그 World Best 1등이라는 이 자체를 굉장히 널리 알리게 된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World Best 50가 이제 segmentation이 조금씩 나눠집니다. 이제 마케팅적인 성공을 하면서 segmentation 제가 알기로는 총 3개가 world 맞지 않기 때문에 총 5종의 와인을 tasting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좀 편안하게 tasting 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와인에 대한 Q&A 플러스 좀 와인에 대한 tasting의 느낌들을 같이 공유하게 되면 훨씬 더 오늘 이 자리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별로 이야기해 주시면 너무 감사한데 이런 걸 제가 진행하다 보면 굉장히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시라 100%의 물론 같은 빈티지는 아니지만 제임스 서클이 100점을 줬던 그 리칸을 같이 tasting하고 있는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편안하게 이야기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욱 소믈리에입니다.
네, 오늘 라포스톨의 이 5가지 와인 정말 너무 잘 시음했고요. 그 정점이라는 단어를 사실 사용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정말 칠레 와인의 정점이라는 이런 단어를 자신 있게 쓸 만큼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좀 자연스럽게 저평가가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cellaring을 한다는 것은 가격은 되게 적정한 상태에서 본인 와인의 cellaring을 통해서 추후에 그 value들이 되게 높아지는 건데, 여러분 다 느끼셨겠지만 지금 이 클로 아팔타들이 빈티지가 좀 어리긴 하지만 충분히 cellaring을 했을 때 그 가치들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1번 테이블에서 했으니까 네, 고개를 숙이고 있지만 좀 멀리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 넷플릭스의 흑백요리사가 이제 곧 또 뭐 시즌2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많이 아쉽습니다. 뭐가 아쉽냐면 레스토랑들의 와인 판매와 음료 문화는 계속 좀 성장해야 되거든요. 즉, 그 레스토랑의 셰프님들이 만들어 놓은 메뉴와 플러스 와인 페어링과 와인들이 보틀로 많이 판매가 돼야 그 레스토랑들이 비즈니스적인 궤도에 올라가게 되고 그 레스토랑에 근무하는 많은 종사자들이 계속적인 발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흑백요리사 때문에 이렇게 확 끌어올랐다가 <laughs> 다시 꺼지기보다는 이제 곧 시즌2가 방영된다고 하는데 오늘 세미나에 와주신 분들께서는 부탁은 소믈리에들이 근무하는 곳에서는 좀 와인도 좀 <laughs> 구매를 해주시고 소믈리에들이 굉장히 힘들게 페어링한 페어링 메뉴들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클로 아팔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칠레 와인의 고정관념들을 살짝 깨고, 이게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클로 아팔타가 지금 보르도 그랑크뤼 한 5등급, 4등급 가격인 것 같거든요. 과연 보르도 그랑크뤼 4등급, 5등급의 와인과 이 클로 아팔타를 비교했을 때, 블라인드로 했을 때 과연 어느 게 더 손을 갈지 물론 좀 개인적인 취향은 있으시겠지만 충분히 포텐셜로 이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오늘 우리 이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시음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까 정점이라고 그랬는데 여름도 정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호텔도 지금 내일이 완전 호텔이 occupancy가 너무 높아서 제가 이번 연휴 동안 저도 계속 나와 있을 예정인데 이 정점인 여름을 잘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고 남은 하반기에도 건강하게 한 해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귀중한 시간 내서 저희 클로 아팔타 세미나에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